간다. 가자, 가자.
가야지.
안 가.
<laughs> 잠깐.
안 가.
내가 자!
또 없어.
아, 웃겨? <laughs> 얘네들이 나를 갖다 장난을 쳐다. 안 가? 안 가? 아프게 해줄까? 고통스럽게 해줄까? 어? 엄청 아플 건데? 내가 지금 신장 칼로 막 꽂는데? 신장 칼로 팍 꽂았는데? 그래도 안 가?
가, 가, 가지.
가야지! 어? 신장 칼로 꽂았는데? 어? 푹 찔렀는데 사정없이 목을 땄는데? 어? 안 가? 나와. 나와!
뭐?
빨리 나와! 뭘 나와? 나온다, 나온다. 네가 어떻게 안 나와? 어? 이 선묘스님을 뭘로 보고 나를 갖고 놀아, 이게 그냥. 어? 죽으려고. 어? 옳지.
됐다, 됐다.
허이! 자, 확인. 본인이 확인.
이쪽에 있는 건 나갔고, 여기는 있어요.
자, 고기는 몇 대야? 받아봐. 고기는 몇 대?
15, 16.
응?
20, 20, 26, 17.
고맙지. 한꺼번에 있는 게. 옳지. 가자. 여기도 갈 거야, 안 갈 거야? 여기도 안 가? 어? 갈 거야, 안 갈 거야? 어? 어? 칼로, 신장 칼로, 이순신장을 내려준 칼로 푹! 아파, 안 아파? 어? 못 참을 건데. 어?
성불 바래, 성불.
성불, 그래.
바래 해주시나요?
그럼. 좋은데 올려보내고 본인들 닦아줄게. 어? 이따 가서 방생도 해주고. 알았어? 갈 거지? 어, 자. 어휴.
어이샤.
옳지. 옳지. 옳지.
아,
아이고, 다시 말해, 못 들었어요.
원미연 할머니인데 이 집에
원한 맺힌 할머니가 23대인데
끝까지 안 가려고 하다가 숨어 있었다가
안 가려고 버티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간다고? 어디 자리 잡았어, 23대 할머니는? 발? 어, 오른발. 어, 발 거기 잡아봐. 본인이 있던 자리. 잡아봐요. 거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가야지. 거기 쭉 밀고서 발가락 앞으로 빼버려. 그렇지! 그렇지. 빼, 본인이. 허야! 쭈! 허야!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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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허야! 나왔어, 안 나왔어?
나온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 나왔어.
네.
<laughs> 나왔어요. 또 찾아봐. 오늘 여기서 가리 다 하고 가야 돼. 자, 말씀하세요. 사불들 다 나와서 이제 심판받고 올라가셔야 이 제자가 크게 됩니다.
원효대사.
원효대사 오셨어요?
원효대사.
원효대사 오셨어. 감사합니다. 들어오셨어. 이제 인연이 있다는 거지. 사불은 아니야.
부타스님이 받아봐요, 삽을.
사부는 여기에 있죠.
28대.
28대? 아, 여기 하나.
28대랑 17대랑 같이 있는 거.
예, 28대, 17대 같이 있대요. 저거 빼요. 빼줘요. 자, 이제 부타스님 등장. 바톤 터치.
헤이,
옳지.
바로 반.
그렇지.
좋다, 퇴장.
<laughs>
박혁거세.
박역거세 들어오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기운 주세요.
헤이!
부처님 들어오셨어?
헤이!
아, 오셨어? 축하해.
세 분 보여.
어?
세 분 보이세요?
세 분 부처님 삼불.
예. 관세음보살, 보현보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세 분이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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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들어오려고 선녀가 보이는 거 아니야.
아.
공부를 많이 해야 돼. 모르면 그것밖에 못 보는 거야. 그래서 10년 동안 애기라는 거야, 애기. 제자들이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이상하긴 한 거야. 자꾸 계속 자꾸 눈 떠도 보이고 눈 감아도 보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스승이 필요한 거 아니야.
당연하죠.
예. 자, 한번 받아봅시다. 어이!
아미타불.
아미타불 부처님, 아미타불 부처님, 아직 때가 안 됐네. 학문에 아미타불 부처님 들어있어. 이거 빼내야 돼. 어? 아, 내가 못 만지니까 다시 또 두타사진님으로 교체. 어?
진짜 빡 터졌어.
응. 또 그렇게 웃겨? 어.
나오네, 나와.
나와라.
응.
26대. 자, 26대 어디 자리 잡고 있어, 사불. 아, 갑시다. 26대 할아버지 아직 덜 닦였어. 허리! 천하 관자재보살. 옳지. 한 번 더. 옳지, 옳지, 옳지. 허리! 자, 장군님. 자, 나라를 위해서 싸우신 이 삼릉 왕 장군님, 진흥왕, 박혁거세, 이순신 장군, 다 신라의 선덕여왕, 다 합의받아서 이 자손에 다 천기의 문을 열어주세요. 관세음보살님 다 합의받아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이 자손.
오방신장.
오방신장님, 자, 오방신장님 들어오셨어요? 몇 대에서 들어오셨어요?
어이. 17대.
17대.
맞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어. 어? 아이고, 축하드려요. 어? 고생하셨어.
사천황제 인황.
사천, 인황.
황제, 황, 아, 인황, 인황.
중국에서 오셨어요?
어이!
어디에 들어와서 삽을?
생식기.
생식기에. 우리 두타 선생님이 빼. <laughs> 내가 만지지 못하니까. 옳지. 자, 나갑시다. 아직 주먹은 때가 안 됐어. 허여! 자! 허여! 으쌰! 어우, 세다, 세. 허여! 옳지, 나왔어. 자, 말씀하세요. 허여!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미카엘 대천사입니다.
어?
미카엘 대천사입니다.
미카엘 대천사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받아봐. 삽을 어느 자리에 들어와 있어요? 머리? 여기. 자, 이스라엘에서 이거 저기 삽을 들어왔어요. 어? 자, 허여! 자, 갑시다. 옳지. 허여! 자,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천수, 옳지. 후. 자,
이순신인데요.
네, 이순신 장군님.
네, 네. 근데 28대 하고 아직 합의가 안 됐습니다.
네.
아직.
자, 28대 조상하고 이순신 장으로 합의가 돼야 28대가 이제 기운을 열어주겠죠. 요번에 방생 가면 합의가 될 것 같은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오케이. 요번에 여기 간포 가서 방생하면 이순신 장군 바로 차고 들어옵니다. 아셨어요? 자, 또 찾아봐.
백두산 선조 할머니인데, 네, 할머니인데 지금 아직
백두산 선조 백두산 할머니. 네. 아직 때가 안 됐어.
네, 안 됐어요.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네, 안 됐어요. 좀 더 수행하면, 네, 그때 들어오겠습니다.
또 공부하시고 오셔. 그래, 그래. 이제 이쪽으로 가보자. 자, 어느 분이 누가 들어오셨어요?
아니요.
어?
계속 이렇게 기운만 받는 거예요? 네. 계속 받아요.
계속 이렇게 기운만?
바닷가 가서 오늘.
바닷가 방생하고 그럼 또 기운이 틀려서 또 지리산도 갔다 오면.
근데 딱 최시원 거 아니에요? 딱 치는 거야? 그죠?
자, 이제 본인이 뺄 거야, 지금부터. 들어오는 자리에 탁 끼면 딱딱딱딱 쳐갖고 그 자리를 다 빼게 해줄라.
그렇지, 똑같잖아.
그렇지! 드디어 시작됐다. 드디어 시작됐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최시연 과야. 최시연 보살님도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빼고, 이제 자기 딸이 들어오면 자기가 손잡아서 그걸 자기가 갖고 와서 본인이 빼요. 자, 이제 시작됐어요. 여기도 시작됐어. 자, 축하. 박수 쳐줘, 축하. 아이고, 고생했다, 그동안. 어?
강감찬!
아유, 강감찬, 정신없어, 정신없어.
강감찬!
<laughs> 아이고, 장군님, 오셨어요?
강감찬입니다. 예, 왔습니다.
자, 무슨 명패 받고 왔어? 칼, 뭐 갖고 왔어?
네. 칼은 청룡도입니다.
청, 용, 검으로 들고 오셨어?
예. 자, 많은 사람 퇴마하시려고 들어오셨어요?
에이!
예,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조 김유신.
또 김유신, 예, 장군 들어오셨어요? 김유신 장군.
네, 맞아요.
네, 원신 들어왔어요. 김유신 장군. 좀 전에 18대 거목도사는 여기 자리에 들어왔어 갖고 여기 이거 아까 빼줬지? 이거 나가니까 이제 그러니까 원호법 신장님이 들어오신 거야.
퇴계 이황.
퇴계 이황, 퇴계 이황 들어오셨어요?
퇴계 이황. 퇴계 이황.
예, 예, 맞아요. 본인하고 저기 인연법이 있어요. 이씨 아니야, 이씨. 자, 퇴계 이황은 본인하고 인연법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이 이씨 아니에요. 우리 조상님이야. 이분들이 나를 지켜줘야 되는 거야. 또 받아보셔.
이성계인데 오고 싶어도 저는 아직 풀리지 않은 업이 있어서 올 수가 없습니다.
네. 자, 태조 이성계분이 오고 싶어서 아직 못 온다는 건 우리 선생님이 고를 따줘야 돼. 살생한 고.
아,
왕이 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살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시성을 가진 사람들이 수행자가 최고 많이 나옵니다. 알겠어요? 자, 그 언제쯤 닦으면 오겠어요, 제자가? 며칠?
41일.
41일 정도 닦으면 이성계 장군님이 오시겠어요?
어이! 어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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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1일. 자, 어디 산에서 닦을까요? 인왕산.
아, 인왕산!
오케이.
인왕산!
인왕도 명산 합의 받고 인왕산 가서 며칠 기도요?
합의 받으면 하루.
예, 하루만 갔다 오면 돼.